반갑습니다 여러분, 제콜입니다. 오늘은 그림을 그리는 펜슬이라는 혼합현실 앱을 해볼 건데요. 오늘 촬영에 사용되는 메타퀘스트는 메타에서 선물해주신 퀘스트입니다. 퀘스트를 제공해주신 메타에 감사를 전하며 영상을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메타퀘스트를 착용부터 하고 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착용을 했고요. 그러면 음, Pencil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면은 일단 이제 이렇게 엠알 환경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고요. 어, 펜슬이라는 어플은 early access로 출시가 되어서 아직 개발 중인 그런 어플입니다. 그래서 좀 미흡한 면도 있고 발전해야 될 면도 있기는 한데 어, 확실히 가능성은 있는 어플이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이제 welcome이라고 표시가 뜨고요. 이제 여기서 calibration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스케치북을 이제 위치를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B 버튼이나 Y 버튼 둘 중에 아무거나 누른 채로 있으면은 이렇게 어, 그림을 위치할 위치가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세로기 때문에 이렇게 스케치북을 세로로 놔주시고요. 세팅하기 제일 좋은 방법은 이 지금 컨트롤러를 종이 위에다 이렇게 딱 대시면 돼요. 이렇게 딱 대셔갖고 놓으면은 됩니다. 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여기서 스케일을 조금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스케일을 키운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됩니다. 됐죠? 오케이. 이렇게 해 놓으신 다음에는 이제 컨트롤 내려 놓으시고 이제 hand tracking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여기 있는 말들은 이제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잘 정리하고 컨트롤로 세팅하고 hand tracking하고 뭐 이런 것들이고요. 자, 이렇게 나오면
Welcome to Pencil. I'm Leo, your personal art teacher.
Personal art teacher
Tap on a game mode to get started.
모드를 고르라고 나오는데요. 레슨 일도 있고 free draw도 있어요. 그래서 레슨은 순서대로 알려주는 거고 free draw는 어, 한 번에 그냥 전부 다 그림을 주고 알아서 그려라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먼저 레슨으로 들어간 다음에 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일단은 어, 그리기 쉬운 카툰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카툰이 제일 쉬우니까. 그래서 이제 Draw Leo, 레오를 그려보세요 라고서 나오는데 요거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오 분짜리고 beginner 등급이래요. 한번 시작을 해보죠.
Welcome to Pencil. I'm Leo, your personal art teacher.
<laughs> 여기 있어요. 이렇게
Click the next step button to begin.
Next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시작을 한다는 얘기고, 자, 보시면은 그림이 있죠.
Let's start with my face.
이렇게
Follow the guides on the paper to draw in my eyes, nose, and mustache.
보이죠? 이렇게 가려도 지고, 근데 펜으로는 안 가려져요. 그렇죠? 펜으로는 안 가려지고, 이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면은 잘 그리고 있는지 안 그리는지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절을 좀 해줘야 됩니다. 투명도를 이렇게 보시면은 늘리면은 진하고, 여기, 여긴 아예 안 보이고, 그쵸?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주 약한 거에서 살짝만 흐릿하게 보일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되면은 이제 펜이 이제 지나가는 것도 보일 수 있게 요 정도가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그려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제가 칠하는 게 보이죠? 그쵸? 이렇게. 근데 이거를 아까 보처럼 진하게 하면은 제가 칠한 게 잘 안 보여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살짝 이렇게 흔적만 남을 정도로만 해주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이쪽도 칠해주고요. 네. 일단은 이번에는 코를 그려줘 볼게요. 수염. 됐죠? 그 다음에 next. 자,
Next, let's add in my bushy beard. Turn on and off the overlay and adjust its opacity using the side panel to see if you've missed anything.
이번엔 수염을, 수염을 그려보라고 하네요. 이번에는 수염을 건데, 자, 이걸 보, 이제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뭐 지금 영상에서는 잘 못 느끼시겠지만 퀘스트를 쓰고 그리시다 보면은 입체감이 좀 나와서 어, 이 따라 그리는 선이 막 입체적으로 보여서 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한쪽 눈을 감으면 이제 단면으로, 단안으로 보면서 입체감이 줄기 때문에 좀 편하다. 그런 팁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 이렇게 네, 이렇게 됐죠? 다음.
Looking good. Now give me some legs, apron, and tiny little feet.
이제는 다리랑 에이플, 에이프릴, 앞치마, 또 그 다음에 다리. 여기 보면 약간 삐져나온 데 있죠? 이렇게 이런 거는, 이런 거 지울 때는 하고 다시 overlay를 키면은 됩니다. 이렇게. 네, 됐고요. 다음.
Great! But can you give me a hat and arms?
이번에는 모자랑 팔을 그려달라고 하네요. 모자를 그려줍시다. 모자를 그려주고요. 팔. 됐습니다. 그쵸?
Phew, it's nice to have arms. We saved the best for last, adding in the pencil?
이번에는 연필. 연필 그 자체 그려봅시다. 파, 마지막으로 된 것 같죠? <laughs>
Congrats, you've just completed your first pencil drawing.
이번에는 여기 끝에 사인을 하라는 것 같아요.
Press the new lesson button to draw something else.
저도 이제 네, 제 이름을 썼습니다. 보시면은 와우, 그림을 <laughs> 똑같이 잘 따라 그린 것 같아요. 괜찮네요, 나름. 자, 이런 다음에 어, 이번에는 뒤로 돌아가서 프리 드로우로 한번 가볼게요. 투디 모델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 라이브러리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까 전에 방금 그렸던 요거 이렇게 집으면은 꺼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젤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두시면 여기에 나옵니다. 이렇게, 그죠? 나오죠? 이거를 잡아서 보시면은, 응? 왜 안 잡히죠? 잡히는데 다시 라이브러리 버그인 것 같다. 어떻게 지우냐? <laughs> 리셋 confirm 됐다. 어, 들고 와서 놓고, 어, 얘 왜, 왜, 왜 얘만, 어, 됐다. 지금 제가 이 영역이 경계, 지금 경계 영역이랑 좀 겹쳐갖고 그런 것 같아요. 잘 안 되면은 컨트롤러로 해야 되는데, 이 이젤을 옆에다 잡고 각 옆에다 놓고, 아, 됐습니다. 이제 된 것 같아요. 얘는 왜 잘 안 잡힐까요? <laughs> 컨트롤러로 하면 편하나? 이게 크게 잡고 키울 수 있고 줄일 수 있고, 화면 여기 밑에도 커지고 작아지는데 잘 안 돼요. 컨트롤러로 해볼까요? 컨트롤러로 하니까 쉽긴 하네요. Hand tra, hand tracking으로 인식하는 게 조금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치우고, 그러면은 다른 거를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이 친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아, 이 친구 말고 치우고 Pencil 한번 글자를 위에다가, 아까 방금 그린 데 위에다가 글자를 한번 넣어볼게요. 얘는 왜 자꾸 일로 오지? 자기를 버리지 말아달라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그리기 전에 이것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투명도 조절 가능하고 또 해서 적당한 위치를 잡고요. 한번 따라 그려볼게요. 음, P, E, N, C, I, L. 색칠도 좀 해줘 볼까요? 칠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악이 재즈가 나오니까 굉장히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아까 모자 팔 좀 색칠을 좀 해볼까요? 이게 앞치마니까 앞치마, 검정 앞치마, 신발.
다음에 팔, 옷, 손은 칠하지 말고 모자, 모자까지 칠하면 되겠다. 어? 자, 짜잔. 이야, 다 그렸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그죠? 오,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요. <laughs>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펜슬로 한번 그림 한번 그려봤고요. 어, 지금 이제 저는 이 바닥에다 놓고 그리기는 했지만 이거 이렇게 세워서 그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집에다가, 집에서 이젤이나 뭐 미니 이젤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워서 좀 편안하게 그림을 그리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아까 전에 있었던 그 소묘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여기 있었던 어디 갔지? 어, 이런 거를 그릴 때는 이제 아까 이젤이나 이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으시면은 집에서 한 번씩 그림을 그려보시는데 유용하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거야말로 이 브이알 기기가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아주 그런 좋은 사례이지 않을까 싶어요. 다른 기기로는 이렇게는 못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브이알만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로 저는 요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콜이었습니다. 안녕.